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즘 QR 코드 찍고 다니시느라 고생이 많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직접 큐알 코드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 무료 배포되고 있다는 소식을 알려드릴게요. 아래 링크를 클릭하신 뒤 녹색의 Download Now 버튼을 누르시고 압축 파일을 다운받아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압축을 푸시면 Setup Access 파일이 있으니 실행시켜서 설치를 진행해줍니다. 설치를 마치시고 QR Code Generator를 구동시키시면 오른쪽 위에 Have a license Key라는 버튼이 있어요. 이를 클릭하신 다음에 방금 풀은 압축 폴더 안에 있는 readme 텍스트에 적혀있는 라이센스 키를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. 해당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아두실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우선 무료 배포 파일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와 기술 지원은 제공되지 않습니다. 상업적 이용의 경우 배포 홈페이지에는 가능하다는데 정작 압축 파일 내부의 텍스트 파일에는 금지되어 있어요. 아마 양식을 복사 및 붙여넣기 하는 과정에서 그대로 적힌 것이 아닌가 싶군요. QR Code Generator의 무료 배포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삼 일 오후 다섯 시에 종료됩니다. 여러분의 후회 없는 선택을 기원합니다. CUBE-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통해 만들어집니다. 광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CUBE-TEAM이었습니다.